ペコちゃん 식당인데요. 고항도고로 밥 먹는 곳, 시마카제. 시마가 섬이고 카제가 바람, 섬바람. 영업시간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. 점심때 영업합니다. 그 다음에 요건 내가 읽을 줄을 모르겠더라고요. 텐머시기 고항인데 스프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 계란을 부드럽게 익혀 올려서 볶음밥 위에 올려서 이렇게 국물을 쭉 주는 건데 약간 달달한 맛이 나요. 500엔 세금 포함해서. 그 다음에 오야코동, 돈까스 위에 계란 얹어서 국물 약간 있는 거. 요것도 스프 주고요. 550엔. 그 다음에 카츠동, 돈까스 위에 올린 거죠. 네, 요거는 650엔. 이거는 면 종류입니다. 사라우동. 국물 없죠. 그냥 면을 이렇게 볶은 거. 두꺼운 면을 준다 그럽니다. 파리파리 바삭바삭하게 하네요. 700엔. 그 다음에 야끼소바. 소바 볶은 거죠. 네. 그 다음에 쇼유 아지. 간장 맛이라고 그러거든요. 소스 주고 500엔. 단풍. 야사이 땀에 야채 볶은 거. 그 다음에 마파두부 600엔. 요거는 다 밥이 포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고요. 밥을 추가해야 됩니다. 소 100엔, 중 120엔, 대 200엔. 그 다음에 드링크도 있습니다. 콜라, 사이다, 칼피스, 오렌지 주스 150엔. 그 다음에 병맥주 중간 사이즈 500엔. 야사이 있다면 이거 사실 술안주에 좋거든요. 야채를 이렇게 여러 가지 넣어서 볶은 겁니다. 그리고 추천 메뉴 짬뽕. 여기 짬뽕도 맛있더라고요. 700엔. 그 다음에 주가동. 요건 오늘 제가 시켰습니다. 중국풍으로 된 요거 찐득찐득한 거 있죠. 요거를 위에 밥 위에 올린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차항. 어제 와서 또 먹었었는데 볶음밥 스프 같이 줍니다. 500엔. 가격 괜찮죠. 근데 여기는 대마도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서 점심때 보면 언제든지 손님이 많습니다. 요거는 리퀘스트 요청이 많았던 그런 신 메뉴를 시작했습니다. 라고 되어 있네요. 탄탄면 650엔. 약간 얼큰하다고 해야 되나요?
그 다음에 돈가스 정식, 밥이랑 스프랑, 그 다음에 찌개모노, 약간 이렇게 뭐 야채 절인 거거든요. 750엔. 카라아게 데이쇼쿠는 많이 아시죠? 닭튀김 정식, 밥이랑 스프랑 그 다음에 츠케모노, 뭐 단무지나 이런 거 나올 겁니다. 750엔. 대마도에서 제일 맛있는 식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어 있네요. 지금 점점점 소문이 나서 대마도 이자라뿐만이 아니고요. 저쪽 북쪽 그리고 중간에 있으신 분들도 약속을 잡을 때 일부러 이 집에서 약속을 많이 잡더라고요. はい, おいしそう. 이거는 마파두부입니다. 밥이 지금 큰 걸 시켰더니 오, 완전 이거 무슨 밥이라는 거죠? 엄청나게 많네요. 두부에다가 돼지고기 갈은 걸 넣어서 걸쭉하게 만든 건데요. 이 집은 맵지도 않고 짭지도 않고 참 맛있더라고요. 제가 동경에 있을 때는 이게 지금 그냥 접시지만 뚝배기에 나오는 마파두부 있거든요. 정말 먹을 때까지 식지가 않아서 입이 입천장이 될 만큼 있는데 이 집도 어제 먹었는데 맛있어서 오늘 또 먹으러 왔습니다. 추천합니다. すごいすごい。 죽가둠입니다. 완전 중국집 냄새가 확 나는데, 어우, 이 돼지고기하고 이 밑에 밥이 깔려 있습니다. 아, 또, 나 이 계란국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참기름 맛이 확 나면서 이쁘네. 여기 밑에 밥이 깔렸는데, 오, 완전 중국집 온 것 같아요. 많아서 다는 못 먹겠습니다. 고치도 담아야 되겠다. 여기 주차장도 넓고, 그지? 안으로 들어와서. 빼꼬장이 어디 있어요? 하고 여쭤보시거든요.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, 자, 글자가 어려우면, 카타카나로 적혀 있어서 어려울 수 있는데, 사이키 슈퍼 바로 앞에 이 여자 이름이 빼꼬짱입니다. 이 여자를 찾으면 됩니다. 머리 리본 묶고 있는 애. 내일 도쿄에 가면 빼꼬짱이라는 과자집 있거든요. 그 옆에 이렇게 딱 서 있어요. 빼꼬짱. 보이시네.